부산 당감동에 있는 으리으리한 보양식집 청와정에 왔습니다.
여기 처음 왔기 때문에 음료수를 여기서 꺼내가 먹으면 뭐 되겠지. 방, 방, 방. 여기 방. 주차장도 넓고.
소사로 키우나 보양식 원개복.
녹두. 물 데피고. 사람들 계속 몰려오네요.
대접받는 느낌이다.
응.
대접 받으라고 이 집에 왔는데 대접.
대접을 어떻게 죄송하잖아.
아, 이거 설거지하기 어려운데. 그래.
무겁다 애가 또.
전화 안 오고 온 사람. 전화 안 오고 사람 안 돼. 왜? 안 돼? 아, 이거 끓을 때 찍어야 이게 저러니까 좀 무시무시하다.
저 뭐예요? 호빵 느낌?
아, 얘를 여기다 나중에. 이게 밥이다.
그러니까 얘를 나중에.
이게 얘를 여기다 이렇게 넣는 거예요.
빨리 찍어요. 우리 젓가락 빨리 찍어라.
아니 해. 젓가락 하는 걸 찍을 수도 있지. 아, 천천히 찍자.
나 이게 뭔지 먹고 싶어요.
먹고 말하세요.
나 버섯 탕수육이었으면 좋겠다. 저는 고기 탕수육 싫어요.
버섯 같은데? 아, 이게 난 빵인 줄 알았는데 밥이구나. 버섯 맞지? 뭔데야? 아니요?
버섯 같은데 모르겠.
진짜 맛있어. 김치
맨날 똑같은 건데.
먹어야 될 것 같은데.
그냥 들어가서 그냥 으스러진다.
음.
녹두 일부.
얼른 근데 푹 우려야 맛있는 거 아닌가요?
그냥 으스러진다. 이미 우려져 온 것 같아. 밥은 언제 넣노?
그때
아.
배부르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